자, 오늘은 마파두부덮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불 잘 켜지고요. 이제 기름을 두를 거예요. 저희 집에는 올리브유가 있기 때문에 올리브유를 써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파부터 넣어줄게요. 먼저 파기름을 내줍니다. 자, 그래서 살짝 노릇노릇 파가 익어진 것 같다 싶으면은 이렇게 양파를 넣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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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너무 동선이, 아, 따가! 자, 이제 야채가 거의 튀겨질 듯이 익었으면은 고기를 넣어줄 거예요. 데워둔 고기를 넣어줍니다. 근데 고기가 좀 많아요. 근데 뭐 고기는 많으면 맛있으니까. 조용히 하세요. 그냥 고기만 좀 많을 뿐입니다. 자, 이 정도 만들어 놨으면은 잠깐 일단은 끄고 두반장 두 스푼 and 굴소스를 이거 또 이거 어 뭐야 뭐야 오 너무 많이 넣었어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살짝 물을 좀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두부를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자, 전분물을 넣으면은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자, 이제 전분물을 넣으니까 제법 소스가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좋아하는 후추. 그러면은 완성입니다. 짜잔. 마파두부. 간이요? 아예 간은, 간은 무조건 맞아. 제가 한번 먹어봄. 마파 고기덮밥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음!
액션.
좀 짜. 두부로 해서 먹을까? 괜찮을 수도 있어. 어쩌면. 음! 이제 그거 됐어. 마파두부 국밥. <laughs>